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읍시다라고 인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은 우리 교단은 지키지 않습니다마는 이 성탄절 전 4주간을 대림절이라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 대림절은 아기 예수님의 성탄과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교회력의 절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원은 오다라는 뜻의 라틴어에서 유래를 했습니다. 이 대림절의 의미를 아는 것은 신앙에 매우 유익하다고 생각합니다. 꼭 대림절이라서가 아니라 부활절이라든지 성탄절 이런 절기가 되면 우리가 이런 자세를 가지고 이 절기를 지킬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회개입니다. 회개. 마치 손님을 맞이하기 전에 집안 청소를 하는 것과 마찬가지죠. 내 마음에 아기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이 마음을 청소하는 겁니다. 예. 그 청소가 바로 뭐예요? 회개입니다. 회개. 절기를 주신 것은 정기적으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부활절을 맞이할 때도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추수감사절을 맞이할 때도 다시 한번 신앙을 점검해보고, 성탄절을 맞이하면서도 다시 한번 신앙을 점검해보는 의미가 있습니다. 청소를 정기적으로 하듯 세월이 지나면서 알게 모르게 우리 마음에도 영적인 때가 끼고 먼지가 쌓이기 마련입니다. 이런 절기를 통해서 대청소를 하는 기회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응답, 영접입니다. 청소가 끝나면 문을 열어야 됩니다. 청소가 끝난 방을 빈 방으로 그냥 두면 안 됩니다. 엉뚱한 것들로 채워지기 때문에 그렇죠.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주님을 기쁨으로 영접해야 합니다. 마음 문을 활짝 열고 믿음으로 우리 주님을 구세주로 고백하고 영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는 감사하며 순종해야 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모두 하나님 앞에서 비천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해 가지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런 절기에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또 그 말씀에 더욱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탄절을 앞두고 이 누가복음 1장에 기록되어진 이 마리아의 신앙과 그 믿음과 그 순종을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사가랴라고 이름하는 제사장과 그의 부인 엘리사벳은 늘 하나님 앞에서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가정에 한 가지 기도 제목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녀를 갖는 거였습니다. 이 가정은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가랴가 자신의 반열을 따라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 때에 천사 가브리엘이 나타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3절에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사가랴가 깜짝 놀라가지고 이렇게 반응합니다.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그러면서 불신앙적 태도를 반응을 보이죠. 한마디로 못 믿겠다는 거예요. 그러자 천사 가브리엘이 사가랴를 책망하면서 한 가지 증거를 보여줍니다. 네가 이제 아이를 낳을 때까지 말을 하지 못하게 될 것이다. 그때부터 이 사가랴는 정말 요한이 태어날 때까지 말 한마디 하지 못하게 됩니다. 가브리엘 천사의 예언대로 엘리사벳은 임신을 했고 낳게 될 아이가 하나님이 특별히 주시는 아이임을 깨닫고 5달 동안 숨어 지내면서 특별히 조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6개월이 지난 후에 천사 가브리엘이 이번에는 마리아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인 26절 27절에 이같이 이야기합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같이 읽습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앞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사가랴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세례 요한의 태어날 것을 말해 주었던 그 가브리엘이 이번에는 아주 촌동네, 시골에 있는 나사렛이란 조그만 시골 동네에 사는 마리아에게 나타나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가 아이를 갖게 될 것이다. 예.
우린 여기서 아주 묘한 대조를 볼 수 있습니다. 누가가 굳이 사가랴의 이야기를 그렇게 길게 기록한 이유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바로 사가랴와 마리아를 대조시키기 위해서죠. 여러분, 누가복음을 읽어보면 누가의 관점이 언제나 여성들 그리고 소외된 자들을 향해서 아주 상세하게 기록하는 모습을 봅니다. 이게 누가의 신학적 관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가랴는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제사장입니다. 하나님 앞에 의인이라고 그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그런 유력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시골 동네에 사는 이름 없는 그런 처녀였습니다. 사가랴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많이 배운, 전문적으로 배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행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변변한 교육을 받지 못했을 거예요. 사가랴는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대도시에 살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갈릴리의 나사렛이란 아주 변두리 촌동네에 사는 아가씨였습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요셉이란 사람과 약혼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다윗의 자손이라고 근사하게 성경은 소개하지만 사실 오래전에 몰락한 유대 왕가의 후손이죠. 우리나라에서도 사람이 만나서 이름이 김인환입니다. 그러면 꼭 묻는 말이 어디 김씨세요? 예, 물으면 무슨 무슨 씨라고 이야기하면서 묻지도 않았는데 꼭 이야기하죠. 자신은 왕족이라고, 예, 왕족이라고 강조해서 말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런데 사실은 현재가 중요하죠. 뭐 왕족이 뭐 중요합니까? 예, 요셉이 다윗의 자손이지만 그의 직업은 뭐예요? 목수입니다. 목수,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아가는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고 마리아도 지극히 평범한 그런 여자였습니다. 이 모두가 사가랴가 비교 우위에 있음을 보여주는 거죠. 이 두 사람 모두에게 하나님의 천사 가브리엘이 나타난 것입니다. 앞서 사가랴가 어떤 반응을 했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마리아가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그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어떤 순종을 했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가브리엘은 마리아에게 첫 인사를 이렇게 하죠. 28절 29절을 보면요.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뭐라 그래요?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다짜고짜 은혜 받은 자여라고 인사를 합니다. 그런데 마리아가 깜짝 놀라가지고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을 하죠. 평안을 비는 인사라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라는 이런 인사는 유대 사회에서 아주 보편적으로 일상적으로 사용하던 인사였습니다. 그런데 은혜 받은 자라고 하는 말은 생뚱맞잖아요. 예. 누가 여러분에게 와가지고 아무 설명 없이 아이고 집사님 은혜 받으셨군요. 그러면 뭐야? 내가 무슨 은혜를 받았다는 거야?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마리아도 두려움에 떨면서 은혜를 받았다고 하니 이게 무슨 뜻인가? 그렇게 궁금하게 생각을 했던 거죠. 그 생각을 읽은 가브리엘이 한 번 더 은혜를 강조하고 있죠. 30절을 같이 읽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clears throat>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예. 가브리엘은 마리아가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음을 재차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그 의미가 분명하지 않습니다만은 헬라 원문을 보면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이 표현이 능동태 직설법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마리아가 평소에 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은혜를 찾고 있었는데 드디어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마리아가 평소에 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았다는 겁니다. 앞서 사가랴에게 천사 가브리엘이 했던 말을 보세요. 13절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뭐라 그래요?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사가랴도 늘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아들을 구했던 사람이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마리아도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것이 아니라 평소에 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았다라고 하는 살았다는 것이죠. 그는 나사렛이라고 하는 아주 작은 동네, 정말 시골 그런 동네에 살고 있었지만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던 경건한 믿음의 여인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바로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고 사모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 자를 찾고 계시고 그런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예배 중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기도 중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말씀을 읽는 중에, 묵상 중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이 세상을 한탄하거나 비판하거나 분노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정말 이 더럽고 추한 세상 한가운데 살면서도 세상을 따라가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찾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마리아에게 임한 구체적인 은혜 내용이 무엇인가? 31절을 같이 읽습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clears throat> 여러분, 이 말을 듣는 순간 마리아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예? 마리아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정말로 황당하고 놀랄 일이 아닙니까? 예? 나는 처녀인데 나보고 뭐라 그래요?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이름까지 지어줍니다. 세상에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예. 아직 결혼도 하지 않은 처녀가 아이를 잉태한다는 것은요, 기쁜 소식이 아니라 어쩌면 죽음을 가져올지도 모르는 두려운 소식이죠. 처녀가 아이를 가질 경우 음행으로 인해서 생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음행한 여인에게는 돌로 <coughs> 쳐 죽이는 법이 엄연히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약혼자인 요셉에게 버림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간신히 살아남는다고 해도 평생 손가락질을 받거나 미혼모의 삶을 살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더군다나 가브리엘이 뭐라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예, 무슨 말이에요? 야, 너 아이를 가질 건데 평안해라, 이런 말이거든요. 얼마나 황당한 이야기입니까? 어떻게 평안할 수 있습니까? 결혼한 부부라도 계획하지도 않았는데 아이가 덜컥 생기면 얼마나 당황합니까? 우리 셋째가 그랬어요. 예. 계획도 하지 않았는데 덜컥 큰 아이하고 10년 차이잖아요. 늦게 아이가 생긴 거예요. 예.
그런데 아가씨가 임신을 했습니다. 세상적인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도 없고 동의할 수도 없는 말씀이죠. 당황해하는 마리아의 얼굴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충분히 상상이 갑니다. 근데 천사는 아랑곳하지 않고 그녀가 낳을 아이의 이름까지 지어주면서 그 예수가 어떤 존재인지를 설명을 해줍니다. 32절 33절을 보면요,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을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아멘, 아멘. 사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태어나기 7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과 일치합니다. 이사야 9장 6절 7절을 보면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7절 같이 읽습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유대인들은요, 오랫동안 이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기를 누구보다 기다려왔습니다. 다윗의 가문에서 한 아이가 태어나서 다윗의 왕좌를 회복시키시고 다시금 이스라엘을 그 옛날 다윗 시대처럼 그렇게 부흥시킬 것을 기대해 왔습니다. 지금 가브리엘은 마리아에게 그녀가 은혜를 입어서 낳게 될 예수가 바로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바로 그분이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 예수님은 그냥 이 땅에 태어나신 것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하나님이 예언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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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언하신 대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이야기에 대해서 마리아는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34절 말씀 보세요. 마리아가 천사에게 이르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이것은 사가랴가 네 아내 엘리사벳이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 가브리엘의 말을 듣고 내가 어떻게 이 일을 알겠습니까? 그 말한 것과는 조금 결이 다르죠. 사가랴의 말의 뜻은 에이, 그런 일이 어떻게 일어나겠습니까? 그런 믿지 못하겠다는 불신앙의 의미가 있지만 마리아는 지금 불신에서 나온 말이 아니고요, 상식적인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은 아직 남자를 알지 못한다. 여기 안다라고 하는 것은 남녀의 성관계를 우회적으로 표현하는 말이거든요. 남자와 여자가 육체 관계를 가져야 아이를 갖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상식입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자신은 아직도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생길 수 있겠느냐? 아주 자연스러운 질문이죠. 이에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줍니다. 35절에 37절인데요. 한 절씩 같이 교독하고 마지막 37절은 같이 읽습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름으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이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남자와의 관계를 통한 잉태가 아님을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35절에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리니, 여기에 덮는다, 에피스키아조라고 하는 이 헬라어의 뜻이 참 중요한데요. 이건 구약 시대에 성막에 사용되었던 용어입니다. 성막이 세워진 다음에 그 위에 구름이 성막을 덮었는데 바로 그것을 가리키는 단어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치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이 성막을 그렇게 덮듯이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마리아를 덮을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마리아는 사내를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함으로 아기를 가질 수 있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죠. 천사 가브리엘은 마리아에게 분명한 믿음을 심어주기 위해서 한 가지 예를 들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마리아의 아주 먼 친척 되는 엘리사벳이 나이 늙어서 아들을 갖게 되었다는 겁니다. 원래 엘리사벳은 아이를 갖지 못하던 여인이었습니다. 평생 아기를 갖지 못하던 할머니가 놀랍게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이를 가졌습니다. 6개월 전에 세례 요한을 잉태한 것이죠. 이것을 마리아도 자기의 먼 친척 엘리사벳이 아이를 갖지 못하는 여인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엘리사벳이 임신한 지 6개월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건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것이지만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면서 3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한 번 더 읽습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히 하지 못하실 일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는 우리의 상식과 과학을 초월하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믿음이 아니면 받아들일 수 없는 내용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과학적인 눈으로 이를 해석하려다 보면 자가당착에 빠지게 됩니다. 엉뚱한 해석을 하게 되기 때문이죠. 홍해가 갈라지는 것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반석에서 물이 나고 여리고성이 갈라지고 요단강 물이 갈라지는 것을 어떻게 해석을 하겠습니까? 예수님의 공생애 내내 우리가 이해하지 못할 일들이 연속입니다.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났습니다. 물이 포도주로 변하고 손 마른 사람의 손을 펴시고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시고 물 위를 걸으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고 심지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일까지 하셨습니다. 사실 과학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법칙 가운데 인간이 발견한 것에 지나지 않는 거예요. 그들이 새로 만들어내는 과학이 아니에요. 그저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법칙들을 그들이 하나씩 발견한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인간이 발견하지 못한 하나님의 법칙은 아직도 무궁무진하게 남아 있습니다. 때문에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일이라고, 납득할 수 없는 일이라고 해서 그것을 거짓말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요한복음 9장에 보면요, 태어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고치시는 표적이 나옵니다. 맹인이 자신의 눈을 고쳐달라고 호소하자 예수님께서 침을 땅에 뱉으시고 진흙을 이겨가지고 그의 눈에 발라주십니다. 그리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얼마든지 말씀으로도 고칠 수 있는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가 믿음으로 순종하는지를 보시고자 하신 겁니다. 믿음으로 순종하는지를 보시고자 하신 거예요. 그가 고침을 받은 것은 믿은 것이, 고침 받고 믿은 것이 아니라 믿고 고침을 받은 거예요. 믿음이 먼저입니다. 믿음이 먼저예요. 믿음으로 섬길 준비가 되어 있으면 사람들에게 감추어진 하나님의 신비가 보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 믿고 아는 신앙입니다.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아는 신앙이 기독교입니다. 증명되어야, 이해되어야, 눈으로 봐야 믿는 신앙은 그건 신앙이 아니죠. 그건 신앙이라 할 수 없습니다. 천사 가브리엘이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을 하자 마리아가 어떻게 응답을 합니까? 38절을 같이 읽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음을 믿었습니다. 자신이 아는 상식을 초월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믿었어요. 하나님께서 하시면 메시아가 자기를 통해서 얼마든지 이 땅에 탄생하게 되리란 사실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곧 성령님의 능력을 신뢰한 것입니다. 이것이 앞서 언급된 사가랴의 믿음과 대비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능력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군다나 이 일이 자신에게 일어날 경우에 따르게 될 그 후폭풍은 얼마나 크겠습니까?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런데 그걸 염려하지 않았어요. 그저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지금 이 말씀에 순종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는지 뻔히 보인다 할지라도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용기와 결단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저는 마리아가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 말씀을 묵상하다가 여기에 주의 여종이오니, 주의 여종이오니 하는 고백하는 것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마리아의 자아의식이 이런 믿음을 가능하게 한 것이죠. 내가 누구인지 아는 게 중요합니다. 여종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종은 주인의 말을 전적으로 믿고 따르는 존재입니다. 종은 선택권이 없죠. 주인이 하라는 대로 하는 게 종입니다. 주인에게 예, 주인님 말해야 되죠. 안 됩니다 말은 못합니다. 믿는 자들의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예나 지금이나 믿음과 헌신의 사람들을 통해서 당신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믿음과 헌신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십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믿음과 헌신을 가진 사람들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져 가고 교회 역사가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명성교회가 52년의 역사를 가질 수 있었던 것은 이렇게 믿음과 순종의 헌신을 한 사람들의 결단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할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하여 그 사람 안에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에게 필요한 사람은 많이 배운 사람, 능력 있는 사람, 뭐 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단순하지만 믿음으로 순종하고 헌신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필요합니다. 바로 마리아와 같은 사람이죠. 마리아와 같은 믿음, 마리아와 같은 순종을 가진 사람이 필요합니다. 우리도 마리아처럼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고백하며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상식을 뛰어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큰 일꾼으로 쓰임받는 명성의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